하하하 하하하 모두 다 즐겁게 하하하 하하하 모두 다 신나게 걱정을 버리고 하하하 짜증이 날 때도 하하하.
이상한 일들. 블레셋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은 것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이겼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들을 영원히 지배하리라 생각했죠. 블레셋 백성들은 언약궤를 자기들의 신전으로 가져가서 다곤상 옆에 두었어요. 다곤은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던 신이었죠. 다음날 아침 일찍 블레셋 백성들은 신전으로 가봤어요.
아니, 어째서 언약궤는 멀쩡한데 다곤상은 쓰러져 있는 것이냐?
그들은 다곤상을 조심스럽게 다시 세워놨지만 다음날 아침
이런, 또 이런 일이.
이번에는 다곤상의 머리와 팔이 부러져 입구 쪽에 나뒹굴고 있었어요. 블레셋 백성들은 큰 충격을 받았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들의 다곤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훨씬 더 강했음에 틀림없었어요. 게다가 전염병까지 돌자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께 벌받은 거라고 확신했어요.
안 되겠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언약궤를 돌려주자. 그럼 다시 좋아질 테지.
그들은 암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언약궤를 실었어요. 그들은 사람들이 몰고 가도록 시키지 않고 암소 두 마리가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뒀어요. 그 암소들이 이스라엘로 간다면 이 모든 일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게 증명될 거예요. 암소들은 크게 울부짖으며 이스라엘을 향해 달려갔어요. 밭에서 바쁘게 추수를 하고 있던 몇몇 이스라엘 사람들이 소의 울부짖음을 들었어요. 그러자 갑자기 덜컹거리더니 수레가 멈춰섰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이 언약궤라는 걸 깨닫고는 너무나도 즐거워 춤을 췄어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언약궤는 무사히 이스라엘로 돌아왔답니다.